네, 오 분 추명가 오늘 설명할 내용도 앞서 말한 그 연월일시가 어, 사주에서 이렇게 있으면은 어, 이게 근묘화실이라 그랬죠. 뿌리와 싹과 꽃과 아, 열매. 그래서 여기가 아, 조상, 음, 그 다음에 여기가 아, 부모, 그 다음에 여기가 아, 나 또는 아, 배우자, 그 다음에 시가 자식. 어, 요런 이론에 근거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이것도 어, 세월 어, 간지 관재인은 부귀 가문 자랑하고 그랬어요. 음, 세월, 어, 이 세는 어, 년이라는 뜻이에요. 연. 사주의 연주란 말이죠. 그래서 연월의 간지가, 음, 연월에 있는 글자가 어, 정관이나 재성이나 인성이 있으면은 어, 부귀 가문 자랑하고, 어, 가문이 어, 부귀한 가문이었을 가능성이 많다, 이런 뜻이죠. 어, 그 다음에 또 세월 어, 간지가, 어, 연월에 있는 간지가 어, 봉상관, 아, 상관으로 이루어져 있다면은 어, 부조대에 예, 아버지와 어, 조상 때의 폐업일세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연월이 이렇게 예, 부조죠, 그죠? 어, 아버지와 조상인데 이 연월이라는 어, 그 위치에 예, 좋은 음, 글자, 어, 정관이나 재성이나 인성은 전부 어, 그 길신이죠. 어, 그게 에, 배치가 되어 있으면은 음, 가문이 좋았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상관은 뭐예요? 상관은 정관을 깨트리는 흉신이죠. 어, 그러니까 만약에 에, 연월에 이렇게 에, 상관을 봉 만나면, 음, 상관이 있다면은 어, 그 조상이나 아버지 때에 에, 좋지 않았다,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음, 편관과 편재의 위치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아, 일극세군하는 자는 이신벌군 유화하고 그랬어요. 일극세군이라는 건 뭐냐면 어, 세는 아까 연이라 그랬죠. 그죠? 세군. 어, 요게 이 논리는 뭐냐면은 어, 연월일시가 있으면은 어, 연이 예, 위라는 뜻이죠. 어, 월, 어, 일, 시 이렇게 있으면 내가 역인데, 에, 연은 요거는 이제, 에, 여기서는 세군 그랬어요. 세군, 어, 연이 임금이다 이런 뜻이에요. 이 자리가 임금의 자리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일극, 일간이 요렇게, 에, 연을 극하면, 그죠? 그러니까 이제, 에, 에, 나 위에 있는, 어, 상사, 그러니까 임, 여기서는 임, 임금이라고 표현한 거죠. 군이. 그러면은 이신벌군 유화하고, 어, 신하에 의해서, 어, 군, 임금이, 어, 그 이건 칠벌자죠. 신하가 임금을 친다 이런 말이죠. 그래가지고 유화, 아, 재앙이 있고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래서, 어, 연을 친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아, 연의 편재가 있다는 뜻이에요. 연에. 음. 일간이 정극하는 게 편재죠. 음. 그러면은, 어, 마치 신하가 임금을 쳐서, 임금 쳐서 치면은 어떻게 돼요? 어, 큰일 나죠, 그죠? 어, 재앙이 생기겠죠. 그래서 나쁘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세상 일간 하는 자는, 어, 요거는 세가 연이죠. 연이 일간을 상하게 한다. 즉 연에 관살이 있다는 뜻이죠. 그거는 유화로되 그것도 좋진 않은데 화가 있지만 경하다, 어, 가볍다 이런 뜻이죠. 음. 요런 거는 전부 다 이제 일반적인 얘기죠. 사실은, 어, 어때요? 어, 사주의 전체 격국적으로 봐서, 어, 성격이 돼 가지고, 음, 연월에, 에, 그 나쁜 글자가 있더라도, 어, 요렇게, 에, 요렇게 편재가 있고, 어, 이렇게 상관이 있더라도 잘 성격이 되면, 음, 이렇게 단편적으로 말할 수는 없는 거죠. 어디까지나 우선은 이제, 에, 격국의 성패가 우선이고, 요런 것은 이제 단식적으로 볼 때, 한눈에 볼 때 대개 그럴 수 있다. 그럴 가능, 가능성이 많다 이런 뜻이에요. 음, 그런 건 이제 모든 논리에서 포함돼요. 예를 들어서, 어, 연하고 월에, 에, 예를 들어서, 음, 편인이 가득하다. 그러면 어떻겠어요? 어, 식상을 극하겠죠. 그죠? 어, 식상을 극하니까, 음, 어, 별로 안 좋죠. 내가, 어, 잘 못 먹어가지고, 어, 그 어릴 때 힘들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어, 연월은 이제 어린 시절이니까, 음, 만약에 에, 편재가 강하다. 그럼 어떻게 했어요? 인성이 맥을 못 쓰니까 음, 내가 어, 엄마 없이 편부슬아에서 자랐을 수도 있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요 연월 일시가 아, 근묘화실이다. 그래서 주부 배자고 어, 또는 초년, 어, 청년, 중년, 어, 노년 이런 논리를 전부 적용해서 볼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